Some noise! Oh, congratulations, gentlemen. Congratulations.
안녕하세요. 우리는 여기 지금 산타모니카 놀이공원, 작은 놀이공원인데, 여기 보세요. 자, 저 뒤에 보이는 녹색 있어요. 녹색 Dragon Ride라고. 지금 이한이가 Dragon Ride를 타러 왔습니다. 자, 이안 파크 ride를 시작합니다. 우리가 타는 게 이름이 뭐였지, 이안아?
Sea dragon.
Sea Dragon. 이 정도로, 이 정도로.
아니야, 너무 무서워요.
이게 뭐가 무서워? <laughs> 이게 뭐가 무서워? 이게 뭐가 무서워? 우와, 너 무섭구나. <laughs> 이안 hands up, hands up. 이안 hands up. 이안 hands up. 이안 hands up 해봐, hands up. 이안 hands up. <laughs> 이안 이거 봐봐, 바닷가. 바닷가 봐봐, 바닷가. 이안 저기 옆에 봐봐, 옆에 옆에. Hands up! <laughs> 아빠 손 잡아.
아니야, 자기 싫어.
오케이, 오케이. 아빠 손 잡아. 너 이런 거 무서워하는구나. <laughs> 힘 빼.
너무 외로워.
오케이, 괜찮아. 힘 빼, 힘 빼. 끝났어, 끝났어. 이안아 하나도 무서운 거 아니야. 힘 빼, 힘 빼. 힘 빼. 옆에 봐봐. 저쪽 봐봐. 저쪽에.
아, 아.
저쪽에.
멈출래.
아니, 이제 아저씨가 멈춰줘, 좀 있으면. 어.
아,
이안아 힘 줄 필요 없다니까? 어, 그래, 그래. 알았어. 부릉부릉. 야, 이안이는 놀이, 놀이공원에서 이런 거 못하겠다, 이제.
이건 하기 싫어.
끝났어, 끝났어. 오.
아닌데.
요 정도는 괜찮아? 요 정도 낮은 건? 그래, 너 이런 거 무서워하는구나. 찌용. 끝. 바이바이 해, 바이바이 해. 야, 바이바이. 자, Jurassic World, Jurassic Park. 쉬운 거, 쉬운 거, 쉬운 거.
나, 나올 수 있어?
Wow, 너 그거 뭐야? 우리는 언제 해?
자, 기다려야 해.
쏴, 쏴, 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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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케이.
엄청 잘하는 거야. 계속 유사지 마.
오케이. 좋아, 좋아. 이게 아까보다 쉽네. 좋아, 좋아. 왜 이렇게 안 죽어?
뭐, 원래 그래. 이제 시작됐어.
아, 하나 미스했다. 아, 뭐야. 원래 내가 먼저 죽었어. 너 해.
어.
어쩔 수 없어. 해.
아유, 정말.
조금밖에 안 남았어, 너도.
알아.
폭탄 써, 폭탄. Wow. 폭탄, 폭탄. 어, 폭탄 다 썼네. 어어.
어! 어! 휴. 나 win 할 수 있을 것 같아.
그래? 근데 너 조금밖에 없어. 어? 이겼어.
와! Complete!
Wow. 다음 거, 다음 거.
나 continue야.
알아.
자, 그럼 나 헬스. 아직도 그래? 와! 아직도?
근데 요번에 어쩔 수 없다.
Wow. 어, 저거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. 와, 저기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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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쏴, 쏴, 쏴. 이번에 멀다.
아, 못할 것 같은데?
해봐. Wow. 좋았어. 엠버. 와, 이거 어렵다. 어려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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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워. 자, 좋았어.
나 엄청 잘했어.
Good game. Subscribe.
Subscribe.